며칠 전 강연을 할 때 강연 내용에 있었던 이야기인데 유재일 씨도 마침 페이스북에 비슷한 내용으로 언쟁을 한 이야기를 올리셨길래 한번 영상으로 이야기해 볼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계속 우리가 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왜 지고 있는지를 파악해야 대책이 나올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전방위적으로 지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를 못하니까 자꾸 외부에서 이유를 찾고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기적 같은 구원만 찾고 있다. 신기하게도 막상 국힘당이 잘하냐고 물으면 잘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표를 주기는 주지만 주고 싶어서 주는 사람이 없어요. 보수 진영이 잘하고 있냐고 물으면 그렇다고 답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당연히 국힘당이 선거에서 이기고 당연히 보수 진영이 저쪽을 압도하는 게 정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잘 못하고 있다면서요. 보수 진영은 고질적으로 전략적인 접근, 특히 여론 전략, 언론 전략에서 민주당 측에 비해서 상당히 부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국힘당만의 문제일 수도 있고 한국 보수 진영의 보편적인 한계라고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걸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깨려고 노력하고 있기도 하죠. 그리고 그 전략적 미진함 중에서 대표적인 것, 국힘당이 가진 병적인 환상이자 보수 진영이 공유하는 착각, 또 보수가 분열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중도라는 겁니다. 중도로 확장해야 한다. 중도를 포섭해야 한다. 표를 가져와야 되는 것은 정치 세력의 당연한 숙명이고 사명입니다. 표를 더 받고 세를 확장하고 지지층을 늘려야 한다는 말에 이견을 낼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제가 늘 말합니다만 정치는 내 편을 늘려가는 게임입니다. 편을 늘려가지 못하면 정치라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 정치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이념, 내가 원하는 사회의 모습, 미래에 대한 비전을 현실 세계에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정당의 존재 이유죠. 정당이 이념 결사체라고 불리는 것은 정당이 이념을 세상에 실현하기 위한 결사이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중도는 뭘까요? 보수가 확장해야 하는 그 중도라는 것은 어떤 사람들이고 또 어떤 곳일까요? 보수 진영은 이에 대한 명확한 정의가 없습니다. 정의가 없으니까 거기로 다가가기 위한 로드맵도 없습니다. 여러분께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중도가 뭘까요? 중도는 누굴까요? 누군지를 알아야 확장을 하든 포섭을 하든 할 것 아닙니까? 보수 정치는 중도에 대한 정의가 없다 보니까 중도에게 접근하는 방식도 틀렸습니다. 중도라고 하면 뭔가 가운데에 있는 어떤 사람들 같죠. 그러나 이게 보수 진영이 하고 있는 가장 큰 착각입니다. 중도라는 것을 어떤 실체가 있는 계층, 실체가 있는 집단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중도를 포기하자, 중도표 없이 가자, 뭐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 개념을 잘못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중도를 중간 정도의 의견과 중간 정도의 생각을 가진 30에서 40% 정도 되는 유권자 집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중요한 질문이 빠졌죠. 무엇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 중간 정도의 생각을 가졌습니까? 우리는 이걸 이야기하지를 않아요. 이 질문이 없으니까 엉뚱한 방향으로 중도에 접근하는 겁니다. 중도층, 무당층 이런 사람들이 어떤 의견이나 선호를 가지고 있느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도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는 막연히 중도 그룹은 어떤 이슈에 대해서 가운데를 선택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모든 이슈에 대해서 일관되게 가운데를 선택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일관되게 가운데를 선택하면, 가운데를 말하면 중도가 우리를 찍을 거라고 믿습니다. 무슨 말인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한쪽은 시장에 맡기자고 해요. 공급은 민간이 하는 것이고 정부는 그 앞을 막지나 말아라. 그러면 시장은 정상화된다고 합니다. 반면에 아예 모든 토지를 국유화하고 모든 국민은 임대주택에 살자고 주장하는 놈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중도는 뭐라고 생각할까요? 뭐 임대주택도 좀 하고 민간주택도 좀 하고 재개발 재건축도 반쯤 풀고 반쯤 막고 인생의 반은 임대주택에 살고 싶고 인생의 반은 민간주택에 살고 싶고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까? 에너지는 어떨까요? 탈원전을 강하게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한국 환경에 태양광이나 풍력은 과학적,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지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전기요금이 오르고 안정성이 떨어져서 산업이 망하든가 말든가 나라가 골로 가든가 말든가 그냥 때가 됐으니까 탈원전을 하고 태양광이나 풍력을 하자고, 킬로와트 시당 400원이 넘는 말도 안 되는 전기요금을 그냥 내고 쓰자고 주장하는 미친놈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중도는 뭐라고 생각할까요? 뭐 태양광도 좀 하고 원전도 좀 하고 풍력도 좀 하고 화력 발전도 좀 하고 균형 있게 골고루 합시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까? 에너지, 세금, 산업, 부동산 같은 국가의 존망을 결정짓는 이슈부터 성인지 감수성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논쟁까지 보수 진영은 중도라는 계층이 사실상 모든 이슈에 대해서 어중간한 중간쯤 되는 의견을 가지고 어중간한 선택을 할 거라고 굳게 믿고 있는 겁니다. 사회의 모든 현안에 대해서 중도라는 거대한 집단이 공통적으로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굳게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 높지도 말고 너무 낮지도 말고 중간쯤 가자. 한국 유권자의 약 30% 정도 되는 숫자가 난 미지근한 소리를 하는 정치 세력을 택하겠다. 난 미지근한 게 좋으니까. 난 무조건 가운데를 택할 거니까. 이런 사람들이라고 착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선거철만 되면 중도 포용한답시고 공약은 전부 민주당에서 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고 숫자만 좀 낮추고 거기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선거 안 치를 거냐고 오히려 호통치고 배척하는 게 국힘당의 고정된 시나리오입니다. 요즘은 극우라는 단어의 정의가 계엄, 윤어게인 이런 이슈에 대한 특정 입장을 취하는지의 여부로 내용이 좀 바뀌었습니다만 계엄 전까지만 해도 극우가 누구였나요? 저 같은 사람이었어요. 시장 자유 이야기하고 정부는 작아져야 된다고 하고 개인의 자유가 중요하고 집단 의식을 추종하지 말자고 하고 세금은 줄이자고 관의 권력도 줄이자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한국 사회에서는 원래 극우라고 불렸던 겁니다. 여러분들도 다 경험해 보신 일입니다. 어디에 가서 자유주의적인 이야기, 친시장이나 친기업적인 이야기 한마디라도 하면 대번에 너 극우였어? 너 왜구였어? 너 재벌한테 돈 받았어? 그런 얘기를 우리는 듣고 살았던 겁니다. 누가 그걸 시작했느냐? 좌측이 아닙니다. 국힘당 자신이 만들어낸 거고 보수 진영 스스로 형성한 겁니다. 왜? 보수 진영이 중도 확장을 해야 되는데 그 중도란 것은 의견을 갖지 않은 사람, 의견을 갖지 않은 상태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착각했기 때문이에요. 중도 확장해야 되니까 말 세게 하지 마라, 말 확실하게 하지 마라, 말 세게 하면 극우다, 의견 표명하지 마라, 세금은 폐지하자고 하면 안 되고 조금만 올리자고 해야 되고, 최저임금 낮추자고 하면 안 되고 천천히 올리자고 해야 되고, 규제 없애자고 하면 안 되고, 대통령 직속위원회를 만들어서 3년 5년에 걸쳐 논의만 하자고 해야 되고, 부동산은 시장에 맡기고 규제를 풀어서 민간이 마음대로 짓게 하자고 하면 안 되고, 정부가 관리하되 토허제도 유지하되 투기 지역도 늘려가되 대출 규제도 하되 공급도 좀 하자고 얘기를 해야 되고, 이래야 중도가 우리에게 표를 준다. 왜? 바로 그게 중도가 원하는 거니까. 이런 망상 수준의 착각을 해왔던 겁니다. 지난 십수년, 길게는 수십 년 동안. 중도라는 집단이 의견이 명확하지 않은 정치 세력을 골라서 지지하는 실체 있는 유권자의 그룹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 국힘당은 절대로 자기 아젠다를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만들어내지도 못하는 겁니다. 왜? 중도가 싫어할까 봐. 중도 없이는 선거 못 치르니까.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진짜 보수 지지자는 계속 실망시키고 있었고요.
착각하는 겁니다. 중도라는 계층은 없어요. 적어도 그런 형태의 중도라는 계층은 없습니다. 모든 사회, 정치, 경제 이슈에서 기계적으로 중간을 찍는 거대한 유권자 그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당층이라는 것이 뭡니까? 대의민주주의 체제 하에서 본인의 선호, 본인의 의견, 본인의 신념을 대변해줄 정치 세력을 아직 만나지 못한 사람이 무당층입니다. 정치 저관여층은 관심이 없거나 모르는 것이 아니라 무슨 바보입니까? 세상 만사를 모르게? 내가 관심이 있는, 내가 의견을 가진 분야가 적거나 선호나 비호가 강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저처럼 산업, 보건, 의료, 국제관계, 금융시장, 에너지, 역사, 기술, 세제, 자유주의 철학 다 관심을 갖지 않았을 뿐이지 관심 분야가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기 의견을 이미 가졌거나 앞으로 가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보수 진영은 그걸 다 뭉뚱그려서 중도라고 정의하고는 중도는 중간을 찍는다. 중도는 구분되는 의견이 없다. 그러니 우리도 중간을 말해야 한다. 그러면 그들이 찍어준다. 이러면서 이도 저도 아닌 얘기만 줄창 십수년째 늘어놓고 있는 겁니다. 자기 의견이 없어요. 자기 비전도 없어요. 뭘 하겠다는 건지 대체 알 수가 없어요. 국힘당이 친시장 정당입니까? 잘 모르겠죠. 국힘당이 친원전 정당입니까? 잘 모르겠죠. 국힘당이 친기업 정당입니까? 잘 모르겠죠. 국힘당이 강한 안보 입으로만 떠들면서 정작 군인들에게 뭘 해줬습니까? 아니죠. 청년 청년 노래를 하면서도 정작 청년을 위해 뭔가를 했습니까? 하다못해 국민연금이라도 손을 보려고 노력이라도 했습니까? 아니죠. 문재인, 이재명의 부동산 정책을 그리 비판하면서 국힘당이 권력을 잡으면 수도권의 아파트가 쭉쭉 올라갑니까? 아니죠. 집을 살 수 있게 대출이라도 시원하게 나옵니까? 아니죠. 그러니 내 편이 하나도 없을 수밖에요. 국힘당을 찍을 이유가 없으니까. 진짜로 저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부자들의 집을 몰수해서 로또 하듯이 추첨해서 나눠줄 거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요. 반면에 정치가 부동산에 손 댈 때마다 시장이 박살나니까 손 대지 마라, 공급이나 막지 마라, 이딴 식으로 자꾸 건드리지 마라. 그러다가 내가 벼락거지가 된 것 아니냐, 시장에 좀 맡겨놔라, 이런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그 가운데는 없어요. 가운데는 진짜 가운데가 아니라 아직 뭐가 옳은지 의견을 결정하지 못한 겁니다. 뜨뜨미지근하게 말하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라고 말하는 정치 세력을 찍어주겠다고 결정한 사람들이 아닌 겁니다. 그러면 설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국힘당은, 그리고 보수 진영은 뭔가 중도를 포섭하려면 뜨뜨미지근하게 우리가 개발도 하기는 할 건데 토허제도 유지하기는 할 거고 좀 투기 세력도 좀 막을 거고 대출도 좀 풀고 조금은 묶을 거고 억누를 수도 없고 놔줄 수도 없고 민간주택도 지어야 되지만 임대주택도 좀 지어야 되고 이러고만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국힘당은 찍어줄 이유가 없을 수밖에요. 에너지도 마찬가지잖아요. PPA를 전면 풀어서 기업들 산업 경쟁력을 지켜주자. 빨리 원전 착공 계획 세우자. 국가 돈이나 빼서 나눠 처먹는 태양광 풍력 때려치우자. 말을 못해요. 왜? 중도가 뭐 원전도 좋긴 좋은데 없애기도 해야 되고 태양광도 좀 하고 풍력도 좀 하고 화력도 좀 하고 전기요금이 너무 오르면 안 되지만 또 좀 오르는 건 어쩔 수 없고 좀 오르는 건 괜찮고 이러고 있다고 착각하는 겁니다. 모든 이슈에 대해서 국힘당의 스탠스가 이래요. 정말로 중도가 의견을 정하지 못했다면 그들은 추종의 대상이 아니라 설득의 대상이죠. 우리 아젠다로 그들을 설득해야 되는 겁니다. 뭔가 말을 해야 그들이 보수당을 지지할지 말지를 결정할 것 아닙니까? 우리 아젠다가 있어야, 그걸 제시해야 중도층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거죠. 우리는 10입니다. 10이 필요합니다. 얘기를 해야 상대가 말을 할 것 아닙니까? 중도가 그게 너무 많다고 하면 6, 7, 8, 9 차츰 설득해 가는 거지. 민주당이 1이라고 하니까 우리는 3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는 안 된다고요. 그러면 그냥 민주당의 하위 호환일 뿐이잖아요. 민주당보다 좀 덜 주는 정당 아닙니까? 국힘당이 지금. 민주당은 어떻습니까? 민주당도 그런 것 같습니까? 천만에요. 상식을 벗어나는 극단적이고 극렬한 이야기도 그냥 해버리죠. 그리고 그 다음에 맞춰가죠. 그 과정에서 설사 욕은 먹더라도 와, 민주당을 찍으면 저게 된대, 민주당을 찍으면 이걸 해준대, 이런 사람들이 계속 생기죠. 그게 민주당의 전략이고 민주당의 상황에 대한 판단인 겁니다. 그리고 그 결론이 뭐냐? 계속 이기죠. 대선 겨우 보수 진영이 턱걸이로 한번 이겼지만 결과적으로는 뭐 진 것보다 더 못한 꼴이 돼버렸습니다만 그 외 모든 선거가 다 가망이 없습니다. 다음 지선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죠. 물론 한국 정치가 민주당에서 무슨 엄청난 사고를 쳐서 판세가 역전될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적어도 국힘당이 뭔가를 잘해서 이길 가능성은 사실상 0에 수렴하죠. 아무도 기대를 하지 않죠. 다음 총선은 어떻습니까? 이재명 정권의 힘이 정점을 찍을 때 치러지는 총선이 이재명이 잘 못해서 보수 진영에게 유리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국힘당이 잘해서 총선에 압승할 거라고 기대하는 사람 있습니까? 눈앞에 희망이 보이는 분 계십니까? 별로 없어요. 안 좋아질 가능성만 많죠. 점점 더 분열하고. 지금 국힘당에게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모습은 뭡니까? 지금 보수 진영에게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모습은 뭡니까? 정책도 아젠다도 없어요.
세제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까? 에너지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까? 부동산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까? 그냥 집안 싸움에 사과를 하네 마네, 징계를 하네 마네, 1년 내내 이런 얘기뿐이에요. 이제 친기업이나 안보 이런 전통적 보수 타이틀을 다 민주당에서 잡아먹고 있습니다. 국힘당은 대체 누구에게 어필을 하고 있습니까? 한국 보수 진영은 대체 누구에게 매력적입니까? 아무에게도 어필하지 못해요. 매력이 1g도 없어요. 그 누가 원하는 얘기도 하는 적이 없습니다. 그 누가 원하는 비전도 보여주는 적이 없습니다. 국힘당의 단 한 가지 전략은 욕을 적게 먹는 겁니다. 미지근하게 굴면 욕을 덜하니까. 그런데 그러면 친구도 없죠. 욕을 덜 먹어서 당선됩니까? 아니죠. 친구가 많아야, 지지자가 많아야 당선되는 거죠. 그런데 국힘은 지지할 이유를 하나도 주지 못해요. 왜? 존재하지도 않는 기계적 중도에 줄을 서 있으니까. 국힘의 대선 후보군 중 한 분 측에 제가 이 같은 얘기를 여러 차례 했습니다. 측근들에게도 했고요. 본인에게도 했습니다. 욕 안 먹는 걸 전략으로 삼으면 안 된다. 욕 덜 먹는 걸로 대통령이 될 수는 없다. 내 편을 만들고 내 친구를 만들어야 된다. 이재명을 봐라. 이재명이 욕을 안 먹어서 대령통이 됐습니까? 그런데 그 말을 머리로는 어어 하면서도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이슈 앞에서 액션을 취하라고 하면 아, 그건요, 이것도 생각해야 되고요, 저것도 생각해야 되고요, 이런 말만 하고 있어요. 국힘당 전체가 스탠스가 이렇습니다. 민주당은 아니에요. 민주당은 어필하는 대상이 확실합니다. 하고자 하는 말이 확실합니다. 그게 우리한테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러나 표는 우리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 스레드 같은 데 가면 하루 종일 이재명 잘한다, 이재명 너무 잘한다 얘기가 도배가 되고 있어요. 국힘당이 너무 잘한다고 얘기하는 사람 있습니까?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 원자력 발전을 계속 해야 할까요? 아니면 탈원전 멈춰야 할까요? 두 번째, 탈원전을 할 건데 5년 안에 할까요? 20년에 걸쳐서 할까요? 지금 국힘당이 해야 하는 질문은 뭡니까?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런데 계속 국힘은 그리고 보수 진영은 두 번째 질문만 해왔어요. 탈원전 한다는 결론은 민주당이 짜놓은 대로 그대로 받아들여 버렸고 그 위에서 올해냐 내년이냐 3%냐 5%냐 25만 원이냐 40만 원이냐 이런 얘기만 해왔다고요. 결론은 민주당이 이미 내려놓은 겁니다. 국힘은 민주당보다 좀 덜한 놈이 되는 거, 그게 전략이었던 거예요. 왜? 중도 확장을 해야 된다고, 중도한테 그렇게 어필을 해야 선거를 치를 수 있다고 착각해왔거든요. 선거를 치를 때마다 계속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우클릭해서 진다고 착각했거든요. 기업 정책이건 세금이건 정부 조직이건 상속세를 폐지하자. 전 세계가 폐지하는데 왜 민주당 니놈들은 올리자고 난리냐, 나라 망하는 꼴 보고 싶으냐, 이렇게 얘기를 해야 저울추가 균형을 이루고 내 운동장으로 상대방을 끌어들이는 겁니다. 그런데 중도가 상속세를 올리긴 올리는데 너무 많이 올리면 안 되고 부의 재분배도 좀 해야 되고 조세 정의도 좀 필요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믿으니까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어요. 올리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못하고 의석이 모자라서 통과는 안 되더라도 말을 정확하게 해야 다음에 그걸 밀어주는 사람이 생기고 여론이 형성되는 건데 아무도 말을 못해요. 그냥 간만 좀 보다가 한겨레 같은 데서 욕하는 기사 몇 방 써 제끼면 어맛하고 얼른 쑥 접어버리고 도망치고, 그러니 질 수밖에요. 그러니 내세울 아젠다가 없고, 그러니 정책도 아니고 전략도 아니고 그저 윤어게인이냐 아니냐, 사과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개머저리 같은 이슈로 싸울 수밖에요. 그러니 할 말이 고작 이재명 퇴장 선언 이런 거밖에 없을 수밖에요. 퇴장 선언 1000번 하면 이재명이 퇴장합니까? 그러다가 다 뺏긴 겁니다. 표도, 세력도, 돈도, 교육도, 명분도, 역사 패러다임조차 뺏겨버린 거예요. 옛날에는 기업이 정경유착을 보수당이랑 했습니다. 지금은 누가 기업이랑 더 친할까요? 중도를 가져오기는커녕 이제 살림살이도 다 거덜난 겁니다. 중도란 건 없습니다. 적어도 기계적인 미지근함으로 미지근한 정당만 골라 찍는 그런 세력은 세상에 없습니다. 진짜로 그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이제는 진지하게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것 아닐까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